누워서 하는 수행. 수행은 눕거나 잠자리에 들 때도 지속한다. 수행자가 몸을 눕힐 때는 먼저 몸을 눕히고자 하는 의도를 주시하고 천천히 누우면서 모든 동작과 느낌, 팔다리를 가지런히 놓는 등의 세세한 움직임을 놓치지 않고 주시한다. 몸을 완전히 눕혀 움직임이 고요해지면 다시 배에 일어남, 사라짐을 주시한다. 주시를 하다 보면 좌선과 같이 여러 가지 현상이 일어난다. 이때 수행자는 두드러진 현상에 이름 붙이면서 계속 주시한다. 잠자는 시간에 누웠다 해도 바로 잠을 자지 않고 배의 움직임을 주시한다. 내가 잠에 들어도 대상을 놓치지 않겠다는 생각으로 주시한다. 주시가 유지된다면 쉽게 잠에 빠지지 않을 것이다. 혹 잠을 자지 않고 계속 수행하면 피곤할 것이라고 염려하겠지만 머지않아 잠을 잔 것보다도 피로가 풀리고 몸이 가벼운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누워서 수행을 하다가 졸음이 심하면 끝내 잠에 빠지게 된다. 또한 수행자의 몸이 몹시 지쳐 있거나 앉아서 하는 수행이나 걸으면서 하는 수행에 진전이 없을 때 수행자는 누워서 배의 오르내림을 주시할 수 있다. 하지만 초보 수행자가 누워서 하는 수행을 자주 해서는 안 된다. 누워서 하는 수행보다는 앉아서 하는 수행과 걸으며 하는 수행을 주로 실천해야 한다. 수행자는 항시 와선을 하며 잠에 드는 습관을 지녀야 한다. 일반적으로 수면 시간은 수행자의 주시가 멈추는 유일한 시간이다. 진지하게 수행하려는 수행자는 하루 4시간 이상 잠을 자지 않는다. 4시간 수면이 건강을 유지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우려하는 이들은 5시간, 6시간을 잘 수도 있다. 그리고 수행자가 잠에서 깨어날 때는 눈을 뜨는 순간부터 주시가 시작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